동작으로.
저는 이게 뭔지 몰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스터리 수사단의 이용진입니다.
저는 가수 존박입니다.
개그우먼 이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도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AESPA 카리나입니다.
진짜 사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건데 드레스업하고 봐가지고 약간 어색하긴 했는데.
네, 우리 항상 제복 입고 막 젖고 뭐.
전 존박 오빠랑 같이 듀오 촬영을 했는데요. 안에 자켓을 열었더니 망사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거의 양파망을 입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놀랐어요.
아, 거짓말.
라이어 게임.
알죠, 예.
해보셨어요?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리나 해봤어요?
저 진짜 못해요.
한번 해봤는데 진짜 못해.
그럼 제가 다 못하는 것 같은데 그만하시죠. 그 단어를 아는 척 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다 바나나인데 라이어라고 나오면 뭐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죠 이러면 예측하는 거예요.
대신 라이어가 모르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그치, 그치.
맞아요.
이거는 뭐 요즘에 굉장히 뭐 최신 맞아.
저 이것 때문에 돈 많이 썼어요.
<laughs> 너 모르는구나.
라이어다.
벌칙 있나요? 잘못.
다 좋아해요. 네, 다 좋아해요. 네.
저는 아니요.
라이어다.
아니, 한 번만 들어주세요. 진짜 한 번만.
오케이.
한 번만 들어달래.
선배한테 얻어먹고 싶은 음식이에요.
오!
그치, 그치, 그치.
아내가 참 좋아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양대산맥.
슈슈 뭐 이거 씀쓰야 그쵸 야지.
저는 얼마 전에 이 챌린지도 했어요.
컨텐츠로 다른 컨텐츠를 두 개를 찍은 적 있어요.
동작으로.
저는 이게 뭔지 몰라요.
이거 다 먹으면 살 진짜 많이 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은지 언니 같기도 하고. 왜냐면 첫 번째면 돈을 많이 썼어요. 그지?
눈치챈 라이어 같아요.
내 생각에 은지 언니 아니면 박이 오빠 같은데.
존박. 맞아.
네? 나 너무 대놓고 얘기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눈치를 챈 거지.
눈치를 챈 거지.
아니야.
그러니까 첫 바퀴 때.
아, 이 오빠야! 박이 오빠야! 지금 좋아하잖아. 지금 치아 18개 다 보였단 말이야. 박이 오빠!
박이 오빠 표정 봐.
아, 뭐야.
예! 그렇지, 그렇지.
이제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오빠 500% 몰라요.
내 생각엔 이걸 말해도 모를 거야.
마라탕.
오.
마라떡볶이.
와, 어떻게 알았어?
마라탕후루입니다.
마라탕으로였습니다.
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근데 너무 첫 시작 아내가 좋아하는 거 이게 딱 이렇게 넓게
싶다 아쉬워.
맞아요.
하니까 너무 좋던데요?
와, 오. 그리고 잘 몰라요 하니까 신빙성이 갑자기 확 생겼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요.
아, 결국 라이어가 졌네요.
아니면 왕관 쓰면 안 돼?
왕관 좋아.
공주 세트.
나는 미스테리 수사단에서 뭐뭐뭐를 맡고 있다. 저는 약간 좀 솔선수범한 역할을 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해결사 같은 느낌? 네.
적극적으로 해주셨어요.
네.
저는 약간 응원단장?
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 뭐 어때? 시도해보자. 너무 잘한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자존감 지키는.
에, 너무 잘 찾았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를 틈틈이 그래도 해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물음표를 맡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디에 쓰일까요?
아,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약간 맞아.
길잡이 어때요, 길잡이?
길잡이 좋다, 길잡이.
길잡이 좋다. 길잡 해리. 리나는?
저는 보부상을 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보부상.
<laughs>
생각난다.
진짜.
전 바리바리 싸다녔기 때문에
약간 펜 어딨어? 이러면 바로 리나.
여기
리나.
그거 쪽지 어딨지?
리나.
여기.
찢어왔어요.
저는 단서 찾기?
아.
사실 박이 오빠가 브레인이죠. 무언가가 생긴다면 오빠 <laughs> 이러고 가져가는.
박이 오빠! 나 진짜 제일 많이 했던 게 이거야.
맞아.
<laughs> 나 박이 오빠!
들려요.
하루 종일 박이 오빠만 찾았어요. 근데 이름이 존이죠?
존이 이름이긴 하죠.
야.
예.
언제 잃어버렸어요, 이름을?
이름이요?
네.
데뷔할 때부터 사람들이 저한테 박아 박아 해가지고.
저는 용감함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
도훈이가 겁이 많다고 했는데 사실 위험한 상황을 제일 많이 이렇게 맞닥뜨렸고 상남자 같은 모먼트도 있었어요.
맞아. 다 맡았어.
그 첫 번째 촬영 마무리 때 기억나시죠?
아, 알죠.
와, 잊을 수 없죠.
여러분, 도훈이의 전완근을 기억해 주세요. 네.
네네, 행동대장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몰입감을 위해 준비된 소품과 세트장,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아, 저는 잠수함을 구현해 놓으신 그 물들이 너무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대박이었어. 맞아. 저도 개인적으로 세트 기억나는 거는 잠수함. 제가 또 해군 출신이어가지고 뭐 잠수함에 대해서 그렇게 자주 알지 못하지만 아마 그런 모양이지 않을까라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저희는 NPC라고 말하긴 하는데요. 거기 또 함께 해주신 보조 출연자분들의 연기가
아, 연기가.
맞아요.
<gasps> 너무 대박이에요.
당연히 나갈 수 있을 텐데 나갈 수 있을까? <laughs> 나갈 수 있을까?
이게 촬영인 걸 다 알잖아요, 우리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세트와 NPC 분들이 정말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이 판타지적인 상황이지만 리얼인 것처럼.
그러니까.
우정 칠행시, 미스테리 수사단으로 칠행시 완성하기.
야, 저거를 미숙하지만 재밌습니다.
스타 6명이 뭉쳤어요.
오.
오!
터진!
내 말이 아니니까 뭔지 알지?
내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면 그렇게 돼.
아니면 터질 듯한 심장을 부여 잡으면서 보시면 됩니다.
리얼한 모습들이 잔뜩 담겨 있는.
수많은 재미 포인트를.
오!
사수하세요.
오!
<laughs>
단.
당장 넷플릭스를.
예! <laughs> 이거는 용진이 형에게 개인 질문입니다.
개인 질문이요? 네.
서로의 캐스팅을 듣고 든 생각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건 뭐 더할 나위 없고, 그리고 너무 궁금한 동생들이 있었어요. 특히 뭐 리나랑 그리고 도훈이. 네, 원래 뭐 이렇게는 알고 있어서 두 친구는 존재만으로도 뭔가 재밌고 막 귀엽고.
그렇죠, 그렇죠.
혜리 누나에게 질문입니다.
네.
방탈출 고인물로서 이번 예능에서 어떤 활약이 예고되나요?
저의 방탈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유, 뭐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아유, 완벽한.
엑셀 파일.
저는 이제 방탈출하러 갈 때 누나한테 물어봅니다.
제가 방탈출 게임으로서 접하지 못한 훨씬 더 큰 스케일의 세트와 스토리를 접한 것 같아서 너무 즐겁게 너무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카리나, 촬영하면서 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점이 있다면 글로 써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리포트.
아니.
아, <laughs> 나 진짜인 줄 알았네.
발견한 점?
제가 언니 오빠들을 다 제껴버리고 그냥 혼자 옆방에 들어가서 문 잠그고 혼자 떨었거든요.
아.
근데 제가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인지 몰랐어요.
서로 다 이기적이었어.
뭐 그래? 모두 그랬어.
존박.
<laughs> 존박에게 존박이.
박이 오빠!
오늘 화보 촬영 후 회식을 한다면 맛집 추천해 주세요라고.
맞아요. 박이 오빠가 맛집 진짜 많이 알아요.
요 바로 근처가 또 사무실이어가지고 진미 평양냉면이라고.
맛있다. 거기 맛있어.
네, 거기서 이제 제육, 만두, 이제 냉면까지 뭐 원하시면 소주도 한 잔.
오빠 냉면 좋아하잖아요. 오랜만에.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추천해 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존박 씨의 계절이 왔네요.
평양냉면.
존박 정식으로.
존박 정식.
은지 누나, 미스터리 수사단을 위해 이것까지 해봤다를 몸으로 표현해달라고 하시네요.
몸으로? 몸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돼? 이것까지 해봤다? 캔 높이 파.
뭐야? 그게 뭐야? 너 그냥 춤춘 거잖아.
그냥 추고 싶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는 앉아서 인터뷰 오래 못해. 이 뭔가 이 화끈해진 제 감정을 몸으로 표현해봤습니다.
근데 또 유일하게 정종연 PD님이랑 해보셨잖아요. 대탈출에서. 그래서 뭔가 생각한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대탈출이랑 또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정종연 PD님과 다음에 작업을 하실 출연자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뭐 준비하지 마세요.
맞아, 맞아. 그냥.
준비한 대로 뭐가 안 됩니다. 예, 그냥 건강한 신체와 건강한 정신만 있다면 즐기실 수 있어요.
맞아. 밥이나 열심히 먹고.
탈출 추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 여름에 시작 전에 아주 재밌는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넷플릭스 1위는 해야죠. 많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시즌2까지 예, 좀 잘 부탁드립니다.
미스터리 수사단 망간부!
망간부!
그거 안 해요? 넌 정말 미스테리 미스테리. 그거 안 해? 그리고 요로롱
시청해라!
헤랏.